안녕하세요. 시장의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는 투자 인사이트입니다. 오늘도 차분히 시작해볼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을 보면서 어, 처음엔 해상운임이랑 중국 자동차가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지 싶었거든요.
네, 언뜻 보면 전혀 다른 얘기 같죠?
그렇죠. 그런데 이걸 깊이 파고들수록 아, 이게 그냥 따로 떨어진 얘기가 아니구나. 지금 세계 경제의 거대한 두 흐름을 보여주는 정말 흥미로운 연결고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는 전 세계 바닷길이 왜 이렇게 막히고 비싸졌는지 그 숨은 이유를 알아볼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육지에서 모두가 전기차만 쳐다볼 때 중국이 어떻게 가솔린차로 조용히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지 그 놀라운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두 가지가 사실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흐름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오늘 저희가 속 시원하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저 뜨거운 바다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보통 연말 쇼핑 대란이 끝나면 해외 직구 배송비도 좀 잠잠해지는 게 뭐랄까 국룰이잖아요.
네, 그게 정석이죠.
그런데 지금 전 세계 바다는 완전 정반대예요. 마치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났는데 갑자기 배송비가 두 배로 뛰는 그런 좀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데이터로 보면 더 심각하죠.
맞아요. 그 철광석 같은 원자재를 나르는 벌크선 운임지수, 비디아이라고 하죠. 이게 거의 이 년 만에 최고치예요.
원유를 싣는 탱커선 운임은 무려 오 년 만에 최고 수준까지 치솟았고요.
컨테이너선도 그 홍해 문제 때문에 계속 비싼 값을 유지하고 있고요.
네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세계 경제가 엄청나게 좋아서 다들 물건을 막 사재기라도 하는 건가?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운임이 오르는 건 경기가 너무 좋아서가 아니라는 게 핵심입니다. 오히려 글로벌 공급망이 지금 얼마나 비효율적으로 꼬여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꼬여 있다.
네, 이 현상을 설명하는 키워드는 딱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바로 제재, 전쟁, 그리고 공급입니다.
제재, 전쟁, 공급이요. 어, 하나씩 좀 풀어주시죠. 먼저 제재라면 역시 러시아를 겨냥한 걸 말씀하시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트럼프 행정부가 러시아 최대 석유 회사들을 아주 강력하게 제재하면서부터예요. 그런데 이번 제재의 진짜 무서운 점은 그레이 플랫까지 타격했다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그레이 플랫이요. 이름만 들어선 잘 와닿지가 않는데 이게 뭔가요? 혹시 뭐 일종의 대포차처럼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그런 유령 선박 같은 개념인가요?
아, 그거 아주 좋은 비유네요.
거의 비슷합니다.
네. 제재를 피해서 러시아 원유를 몰래 실어 나르던 국적도 불분명하고 보험도 제대로 안 된 그런 배들이에요. 일종의 그림자 선단이죠.
그림자 선단?
미국이 바로 이 사백사십 척에 달하는 배들까지 콕 집어서 제재 명단에 올려버린 겁니다.
와.
그러니까 이제 그 배를 이용하거나 그 배가 들르는 항구에 가는 것만으로도 미국의 제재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와, 이건 거의 뭐 뿌리를 뽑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인도나 중국처럼 그동안 러시아산 원유를 싸게 사오던 나라들조차 어, 이러다 우리도 불똥 튀겠다 싶어서 거래를 꺼리게 된 겁니다.
그럼 이 나라들은 어디서 석유를 사와야 하는 거죠?
더 멀리 있는 중동이나 심지어 미국까지 가야 합니다.
아,
이걸 쉽게 비유하면요. 늘 가던 동네 할인마트가 갑자기 문을 닫은 거예요. 제재 때문에.
네네.
그럼 차를 몰고 한 시간 걸리는 외곽의 대형 창고형 마트까지 원정을 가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당연히 시간도 기름값도, 즉 운임도 훨씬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죠.
그렇겠네요.
이러면서 제재 걱정 없는 깨끗한 배, 소위 클린 플릿에 대한 수요는 폭발하고 배들의 이동거리 자체가 길어지면서 운임이 오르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아, 제재 때문에 안전한 배들이 더 먼 길을 돌아가야 하니 비용이 오르는 거군요. 그런데 두 번째 키워드가 전쟁이었잖아요. 이것도 결국 바닷길을 더 길고 험하게 만드는 요인이겠네요.
네, 그야말로 설상가상이죠. 두 번째 요인인 전쟁이 이 길어진 바닷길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홍해 사태 말씀이시죠?
네, 모두 아시는 것처럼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를 지나는 상선들을 공격하면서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배가 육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어요.
육십 퍼센트나요.
네, 이 배들이 전부 아프리카 희망봉으로 빙 돌아가야 하거든요.
그렇게 돌아가면 항해 기간이 보통 얼마나 늘어나나요?
아시아에서 유럽 기준으로 보면요. 최소 십 일에서 길게는 삼 주까지 더 걸립니다.
삼 주요.
네, 이게 단순히 시간이 더 걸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원래 한 척의 배가 일 년에 열 번 유럽을 왕복할 수 있었다면 이제는 여덟 번밖에 못 한다는 뜻이거든요.
아, 운행 횟수 자체가 줄어드는군요.
그렇죠. 그럼 시장 전체로 보면 배 두 척이 그냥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이걸 보이지 않는 선박 부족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보이지 않는 선박 부족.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흑해 항로의 위험이 커지면서 보험료나 운항비가 덩달아 오르는 것도 계속 부담이 되고 있고요. 이제 전쟁 리스크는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운임에 고정적으로 반영되는 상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제재와 전쟁 때문에 배들이 먼 길을 돌아가면서 사실상 배가 부족해지는 효과가 나타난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키워드는 공급이라고 하셨잖아요. 이건 좀 이상한데요. 보통 공급이 늘면 가격은 떨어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아주 예리한 지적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급은 배의 공급이 아니라 배로 실어 날라야 할 화물의 공급을 말하는 겁니다.
아, 화물이요.
네. 역설적으로 지금 바다 위에서 운송해야 할 물건들의 양은 계속 늘고 있거든요. 미국과 브라질은 역대급으로 석유를 많이 생산하고 있고요. 유럽은 러시아산 가스관이 막히니까 미국산 엘엔지를 사상 최고치로 수입하고 있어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중국도 경기 부양을 위해 철광석 수입을 계속 늘리고 있고요.
아하, 그러니까 길은 좁아지고 험해졌는데 그 길 위를 달려야 하는 차, 즉 화물은 오히려 더 많아진 상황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화물은 늘어나는데 이걸 실어나를 배의 공급은 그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배가 부족하다.
네, 작년에 컨테이너선이 역대급으로 많이 발주됐다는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그건 컨테이너선 이야기고요. 당장 시급한 유조선은 새로 만들어지는 게 거의 없습니다.
아,
컨테이너선도 새 배가 시장에 들어와 봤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해 거리가 워낙 길어져서 늘어난 공급 효과가 대부분 상쇄되고 있죠.
그렇겠네요.
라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도로에 새 차가 몇 대 더 풀려봤자 전체적인 교통체증이 해결되지 않는 거죠.
이제야 그림이 완벽하게 그려지네요. 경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지정학적 리스크로 물류망 전체가 비효율적으로 변한 상태에서 운송할 물건만 늘어나니 운임이 폭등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싼 운임 내년에도 계속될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뭘 가장 눈여겨봐야 할까요?
대부분의 기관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운임이 과거 평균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을 유지할 거라고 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요?
네, 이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되려면 홍해 사태가 끝나거나 러시아 제재가 풀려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둘 다 단기간에 해결될 가능성이 낮아 보이니까요.
음,
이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먼저 거시경제적으로 공급망 인플레이션의 귀환을 준비해야 합니다.
결국 또 인플레이션이군요. 아, 지긋지긋하네요.
그렇습니다. 수입 물가가 올라가니 한국처럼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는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죠. 이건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겁니다.
금리 인하도 늦춰질 수 있다.
네. 따라서 자산 배분 측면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베팅하는 장기 국채나 고평가 성장주 비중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고요. 오히려 원자재, 에너지, 인프라처럼 지금의 공급망 문제와 관련된 자산 비중을 유지하는 게 더 현실적인 전략일 수 있습니다.
섹터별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당연히 해운주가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요.
네, 직접적인 수혜는 탱커선, 엘엔지선, 벌크선을 운영하는 해운주가 맞습니다. 하지만 주가 변동성이 워낙 살인적이라 일반 투자자가 접근하기는 쉽지 않죠.
그렇죠.
오히려 항만이나 물류 인프라, 그리고 친환경 규제 강화로 수혜를 보는 조선 관련 기업들이 간접적인 수혜를 보면서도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힘든 쪽은 어디일까요?
가장 압박을 받는 쪽은 원자재를 대량으로 수입해서 물건을 만드는 자동차, 화학, 철강, 가전, 소매업체들이겠죠. 이들 기업에 투자하신다면 올라간 운송 비용을 제품 가격에 얼마나 잘 전가시킬 수 있는지가 앞으로의 실적을 가르는 핵심 관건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바닷길이 막히면서 생기는 인플레이션 압박이 생각보다 오래 갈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글로벌 공급망이 삐걱거리는 동안 오히려 이걸 기회로 삼아서 세계 시장을 뒤흔드는 곳이 있다고요?
네, 바로 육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바다에서 육지로 무대를 옮겨보겠습니다. 보통 중국 자동차 하면 다들 비와이디 전기차, 막 첨단 기술 이런 걸 떠올리시잖아요.
그렇죠. 다들 전기차만 생각하죠.
그런데 저도 이번에 데이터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중국이 세계 자동차 수출 일 위가 된 진짜 힘은 전기차가 아니라 바로 가솔린차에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중국이 한 해에 수출하는 자동차의 약 삼분의 이, 그러니까 사백만 대 이상이 전기차가 아닌 내연기관차라는 겁니다.
사백만 대 이상이요?
네. 그리고 이 가솔린차 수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중국 내부의 문제 때문입니다.
내부 문제라면 어떤 거죠?
중국 내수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전기차로 전환됐기 때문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팔리는 신차 두 대 중 한 대가 전기차일 정도거든요.
와, 엄청나네요.
그러다 보니 기존의 가솔린차 공장과 재고가 고스란히 남게 된 거죠. 추정에 따르면 연간 이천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가솔린차 설비가 거의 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마치 최신 폴더블 폰이 막 나오면서 구형 바형태 스마트폰 재고가 엄청나게 쌓이니까 이걸 동남아나 아프리카 시장에 헐값으로 밀어내게 하는 거랑 비슷한 구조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동네에 아주 트렌디한 디저트 카페가 생기면서 옆에 있던 오래된 빵집에 단팥빵, 소보로빵이 안 팔리게 된 거예요.
음...
그럼 빵집 사장님은 어떻게 할까요? 남은 빵을 헐값에라도 옆 동네에 가져다 팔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중국의 국영 자동차 기업들이 딱 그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 남는 생산 능력과 재고를 해외 신흥시장에 덤핑 수준의 가격으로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주요 공략 시장은 어딘가요? 뭐 미국이나 유럽은 아닐 것 같은데요.
당연히 아닙니다. 전기차 인프라가 부족하고 소득 수준이 비교적 낮은 중남미, 러시아, 중동, 아프리카 같은 신흥시장이 주 타겟이죠.
신흥시장,
그리고 이 시장에서 보여주는 경쟁력은 딱 하나, 압도적인 가격입니다.
가격.
동급의 한국, 일본차보다 수천 달러에서 많게는 일만 달러까지 저렴한데 옵션은 오히려 더 풍부하게 넣어주거든요.
그렇게 싸게 팔아도 남는 게 있나요?
이미 감가상각이 끝난 낡은 설비에서 기존의 부품을 가지고 만드니까 원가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예를 들어 동펑 리치 식스라는 픽업 트럭은 닛산의 구형 플랫폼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데요.
아, 기술 제휴 같은 건가요?
불과 일 년 만에 점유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와, 그렇다면 현대차나 기아차 입장에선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겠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텃밭이라고 생각했던 시장을 그대로 내주는 꼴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수출을 이끄는 기업은 비와이디 같은 회사가 아닌 거죠.
네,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저가 수출을 주도하는 기업은 비와이디가 아니라 상하이 자동차, 동펑, 체리 같은 전통적인 국영 기업들입니다. 이들은 여전히 가솔린 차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아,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당연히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멕시코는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미국의 압박도 의식해서 중국산 자동차 관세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오십 퍼센트면 사실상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나 다름없네요.
아무래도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이 크게 작용했겠군요.
그렇죠. 러시아는 높은 수입 수수료를 물리면서도 동시에 우리 땅에 공장을 지으면 혜택을 줄게 하는 식으로 당근과 채찍 전략을 쓰고 있고요.
아, 밀고 당기기네요.
네. 남아공이나 브라질 같은 나라들은 중국의 투자는 받고 싶지만 자국 산업이 잠식될까 봐 우려해서 관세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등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잡하나요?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미디어는 온통 선진국의 전기차 전쟁에만 주목하지만 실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점유율을 건 진짜 전쟁은 바로 이 신흥국의 가솔린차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현상이 투자자에게 주는 시사점도 정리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단순히 아, 중국 자동차 회사가 잘 나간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몇 가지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 세계 자동차 시장이 선진국의 고가 전기차 시장과 신흥국의 저가 가솔린차 시장이라는 이중구조로 완전히 쪼개지고 있다는 걸 인식해야 합니다. 중국은 지금 후자 시장을 완벽하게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에선 테슬라랑 싸워야 하고 신흥국에선 중국의 저가 공사랑 싸워야 하고 현대기아차 같은 기존 완성차 업체들은 정말 샌드위치 신세가 됐네요.
맞습니다. 그게 두 번째 시사점입니다. 비싼 돈을 들여 전기차로 전환해야 하는 동시에 기존의 든든한 현금 창출원이었던 신흥시장을 중국에 뺏기는 이중고에 처한 셈이죠.
아...
앞으로 이들 기업의 신흥시장 방어 능력을 아주 유심히 지켜봐야 합니다. 셋째, 중국 자동차 기업에 투자할 때는 수출량만 보고 섣불리 성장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보셨듯이 각국의 관세, 규제 같은 정치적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있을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이 현상은 신흥국의 가솔린 수요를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길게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모두가 석유 시대의 종말을 이야기하지만 적어도 신흥시장에서는 그 시계가 훨씬 천천히 갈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두 가지 흐름을 살펴봤네요. 정리를 좀 해보면 첫째, 바닷길의 운임 급등은 경제 호황 때문이 아니라 제재와 전쟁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이고 이건 당분간 우리 곁에 머물 인플레이션 위협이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둘째, 중국의 자동차 수출은 전기차라는 하나의 전선이 아니라 내수에서 밀려난 가솔린차를 신흥시장으로 밀어내는 두 개의 전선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중국이 낡고 비효율적이라고 여겨졌던 내연기관 생산 설비를 활용해서 신흥시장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는 것을 봤습니다. 이는 더 큰 질문을 던집니다.
앞으로 전 세계가 친환경 에너지로 대전환을 이룰 때 이렇게 뒤처지거나 버려지게 될 과거의 산업들이 또 어떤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고 기존의 판을 뒤흔들게 될까요?
아,
오늘은 자동차였지만 다음은 석탄 발전소일 수도 있고 정유시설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무엇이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버려지는 곳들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힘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